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타이탄입니다. 자, 오늘 하게 될 게임은 어, Totally Accurate Battle Simulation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줄여서 티에이비에스라는 네, 게임입니다. 어, 오늘은 이형 게임 안에서 오늘 이 게임만 네, 소개시키고 그냥 끌려고 합니다. 그냥 완전 오리지널 버전만 어, 추려서 설명할 거고, 어, 보통 이 게임 장르는 전략이라고 해요. 예, 시뮬레이션이기도 하고 전략은 당연한 거고, 현재로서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일일, 그러니까 만우절 날이죠. 예, 또, 또 출, 정식 출시날이 만우절에 출시를 했더라고요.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어, 보다시피 윈도우도 가능하고요. 맥스, 맥스? 네, 맥 오에스도 가능하고요. 어, 저 처음 알았는데 엑스박스도 된답니다. 예, 저 처음 알았어요. 예, 근데 솔직히 우리는 윈도우만 쓰고, 예, 뭐 애플 건 잘 안 쓰잖아요, 맥은. 네, 그래서 뭐 윈도우 버전으로 네, 많이 날려져 있었고요. 스팀에서 살 수 있고, 어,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 사월 일일 날, 사월 일일이었나? 언제 산지 기억 안 나요. 아마 그 정식 얼리 액세스 출시했을 때 아마 샀을 거예요. 예, 그때 아마 그때쯤에 샀을 것 같은데, 어, 음, 우선은 간단하게 유닛들 먼저 보고 하겠습니다. 어, 맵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시뮬레이션 맵 켜가지고 볼 건데, 보면은 첫 번째로 도입부입니다. 예. 자, 천천히 볼 건데, 보면은 첫 번째로 선사시대의 모습이 나는 유닛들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 어, 특징적인 걸 말해야 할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사용 역량가가 좀 조금 생각보다 낮습니다. 예, 생각보다 낮고요. 예, 심의 등급이 네, 그렇게 높진 않고요. 일단 지원 언어 같은 경우에는 생각해보니 지원 언어를 안 말했구나. 아직은 한국어는 지원 안 하고 있고요. 어, 영어, 영어. 근데 솔직히 이거는 우리가 짚고 나가, 나가야 하는 건, 짚고 나가야 하는 거는 언어가 쉬워요. 솔직히 우리 뭐 너무 언어들이 다 쉽기 때문에 나도 영어를 못하지만은 다 알아서 하고 있습니다. 언어 같은 경우에는 영어, 프랑스, 이탈리아, 여기 어느 나라 여기? 독일, 아 독일, 스페인, 이거는 뭐죠? 포르투갈인가요? <laughs> 이건 뭐야? <laughs> 나도 언어가, 예, 일단은 중국어도 있고요, 일본어도 있습니다. 참고로 저 중국어와 일본어가 지원되는 시점 때 이 중국어를 지원한 이유가 제 개인적인 생각인 거지만은 저 중국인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지원해준 것 같긴 해요. 중국인들 그 언어를 지원해주게, 지원해주게 되면서 어떤 게 발생했냐면은, 이제 정식 출시하면서 동시에 이제 그 모드를 만들 수 있는 따로 공간이 있거든요. 그 워크샵이라 했는데, 그 워크샵 들어가 보면은 중국인들이 엄청 많아요. 중국인들 작품이. 그래서 개인적으로 나쁘진 않다 생각해요. 예.
뭐 그 중국인들 사이에서도 어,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있는 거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게 방패, 음, 이런 병사도 있고요. 어, 먼저 짚고 나가는 거는 이 게임 특징은 그래픽도 좋지만은 이 플레이 F를 누르고 하면은 플레이 가능합니다. 보다시피 쿨 타임도 존재하고요. 여기서 C를 누르게 되면은 일, 일인칭 시점으로 바뀌어요. 신기하죠? 참고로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은 무려 총싸움도 할 수 있다는 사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총도 싸울 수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참고로 이제 멀티플레이도 지원하기 때문에 친구랑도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어, 뭐 다른 거는 이제 뭐 모드를 지원한다는 점이고요. 네, 이런 식으로 모드가 있는데요. 제가 모드를 몇 가지만 갖고 왔습니다. 일단 세계 일 차 대전 모드입니다. 어, 독일인데요. 예, 독일 모드이고 이런 식으로 모드가 있어가지고 팬들이 만, 이제 팬들이라고 말하기 좀 그런데 이제 유저들이 만듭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가지고 총도 싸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총 싸우면서 놀 수 있는 거죠. 상당히 디테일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재밌어요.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이고요. 봤죠? 방금 탄피 날라간 거. 네, 상당히 디테일합니다. 이런 식으로 플레이 가능하고, 어, 무엇보다도 그냥 나는 샌드박스 모드를 할 수 있지만은 혼자 놀, 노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캠페인을 할 수 있습니다. 캠페인 모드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 봅시다. 한번 조금만 플레이 볼게요. 어, 이거 한번 플레이 봅시다. 이거 아직 제가 못 깬 건데 깨다가 만 것 같아요. 네, 맞죠? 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참고로 이거에 이게 좀 이런 캠페인, 캠페인 같은 게 깨면은 도전과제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꼼수를 할 수 있는 게 모드를 깔고 하면은 가끔씩, 가끔씩은 제한을 걸어두는 게 있어요. 중세시대만 제한을 걸어서 중세시대만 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게 있는데, 가끔씩은 이제 제한을 안 걸어두고 편하게 할 수 있게 했는데, 제가 이제 이거 이 모드가 뭐, 여기 이 모드가 뭐냐면은 그 아이언맨 마블, 마블 모드를 해가지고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블 모드에서 아이언맨을 써볼 건데 많, 엄청 많죠? 상당히 많은데 여기서 이 아이언맨 모드, 이 아이언맨 슈트 한번 써보겠습니다. 상당히 디테일하게 만들었어요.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거 한번 써볼 건데요. 여기서 레이저 찡찡찡찡찡찡찡찡찡찡 쏘면 끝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이거 너무 사기라고 봐요. 상대가 너무 그렇죠? 끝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 참고로 이 레이저가 어마어마하게 세요, 이게. 그래서 가격도 삼천 원, 삼천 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예, 이런 식으로 그냥, 어, 난 캠페인 깨기가 힘들고 난 좀 겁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런 식으로 깨도 돼요. 뭐 제작자들이, 이건 캠페인은 제작진들이 만든 거기 때문에 안 막은 거 보면은 네, 해도 되는 것 같아요. 예, 뭐 굳이, 예, 불, 불 게 있는데, 어, 딱딱하죠. 예, 이게 바로 끝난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 뭐 이런 식으로 플레이 가능하다. 예, 이 정도고, 다른 거는 이제 따로 영상을 올려서 모드를 소개하는 방식으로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많은 병사들이 있네요. 예, 최근 들어 많이 등장했는데요. 어, 여러분 이게 가끔씩 이제 제가 초반에 플레이를 했단 말이죠. 이 모드를, 아, 이 모드를, 이 게임을 많이 바뀌었어요. 예, 참고로 많이 바뀌었는데 여기에는 이제 좀 뭐 좀 숨겨진 유닛들이 있는, 있는 장, 좀, 좀 유닛들이 있는 네, 공간인데 보면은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이 모든 유닛들이 다 맵에 숨겨져 있다. 참고로 이거는 제가 못 찾은 거고요. 예, 몇 가지는 제가 아직 못 찾은 거고 실제로 다 있다는 거죠. 맵에 곳곳에 다 숨어 있습니다. 그걸 찾는 방법은 간단해요. 이제 뭐 외국어를 쳐가지고 영어를 쳐가지고 차, 찾는 법도 있고, 뭐 한국 사람도 많이 올렸어요, 영상을. 그래서 저는 뭐 딱히 뭐 굳이 올릴 필요도 없는 것 같고, 어, 보면은 제가 먼저 보면은 이 친구의 능력이 바뀌어 있어요. 처음에는 원래 초기 당시에는 그냥 이 막대기 갖고 휘두르고 끝이었거든요. 근데 최근 들어 바뀌었다. 볼게요, 한번. 한번 봅시다. 한번 보는 게 빨리 빠르게 빠르게 보는 게 낫죠. 한 오십 명대 하면은 상당히 좀, 좀 잔인할 수 있는 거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꼬챙이를 툭 밀치고 하면서 특수 능력, 이게 손머리 올리면은 꼬챙이가 날라와서 몸을, 상대 적의 몸을 찔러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착착. 상당히 이제 좀 난 좀 고티어인데 어, 어딜 저 티어가 나한테 거슬려 하냐 그런 느낌을 주죠. 어, 뭐 다른 거 볼까 하면 또 이 친구, 이 친구도 능력이 원래는 얘랑 똑같았어요. 그냥 검 휘두르고 끝. 근데 아, 검 휘두르는 거랑 돌진하는 거 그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회오리가 추가됐어요. 이런 식으로. 이게 다예요. 회오리 추가된 게 다기 때문에 뭐 그 이상은 볼 필요 없는 것 같고, 다른 거는 뭐 이제 쇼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어, 계속 그 좀 뭐랄까 일본식 애니 보면은 드래곤볼, 특히 드래곤볼 같은 거 보면은 적들이 막 안 보이면 싸우잖아요. 그런 걸 표현했었는데 이젠 바뀌었습니다. 보면은 많이 바뀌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서 이거, 이게 좀 병력 일성 같은 스킬인 건데 스윙 하면서 하나 둘 셋 자자자작 이런 식으로. 멋있죠? 상당히 멋있는 스킬인 것 같긴 합니다. 예, 뭐 아르테미스도 원래는 이렇게 활을 쏘는 건데 활 이제 뒤에는 나뭇잎 파티션 같은 게 휘날리면서, 원래 실제로 아르테미스가 좀 야생적인 그런 게 있었죠. 예, 이게 좀 야생적인 그런 좀 사냥의 신이었나 그런 거였는데 좀 그런 걸 좀 표현하려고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활을 실제로 땡기네요. 이제 어, 디테일을 좀 추가했습니다. 예.
치면 낭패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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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르테미스 지나요 설마? 하지만 이제 이런 게 있다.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공수들 이제 아르테미스가 서로 이제 자신을 방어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 거죠. 실험 하나 해보겠습니다. 음. 이 거인, 과연 이 거인들도 날아갈까요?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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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맞추면서 어 다가온다. 슝, 안 날아가네요. 예, 바로 칩니다. 어, 바, 아까 봤다시피 이미 좀 스포가 됐네요. 예. 이 친구도 바뀌었어요. 전 개인적으로 솔직히 옛날부터, 옛날부터 이 친구랑 이 친구랑의 차이점을 모르겠었어요. 왜냐면 뭐 솔직히 차이점을 해봤자 차-, 피랑 피밖에 없는 것 같, 뭐 피랑 공격력밖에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굳이 이 애를 육천 원씩 써가면서 쓸 필요가 있을까? 하면서 이, 이 아이스 거인, 네, 얼음 거인의, 얼음 거인의 사용도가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만, 전, 저 같은 경우에는 캠페인 썼을 때 얘밖에 안 썼어요. 거인 쓴다고 하면 얘 무조건 얘밖에, 얘밖에 안 썼어. 왜냐? 이천 차이 나거든. 이천 차이 나봐, 씨, 이거. 이천 차이 나면은 게틀링만 뽑을 수 있어. 이렇게. 이게 더 효율적이란 말이야. 근데 그거를 제작진들이 좀 이해를 좀 본 건지 바꿨어요. 어떻게? 거인의 능력을 추가했습니다. 이렇게. 거인이 이제 트름을 해요. 예, 트름 하나 펴면 안 되는데 탕! 박. 좀 거인의 능력이 추가된 건 개인적으로 만족합니다. 예, 이런 식으로 바바바바바바바바바. 어디 갔죠? 아, 여기 있었군요. 이렇게 얼어버립니다. 상당히 보기 좋습니다. 세 마리 하게 되면은요, 예, 어떻게 될까요? 세 마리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다 얼어버립니다. 이렇게 게임이 끝나요. 상당히 이제 사기, 사기적인 캐릭터가 되, 되, 돼, 돼버려가지고 개인적으로 저도 많이 이용합니다. 이걸 이용한 이유가 뭐냐면은 쉽게 말해서 적도 이렇게 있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이제 짜주는 캠페인이 있단 말이에요. 이 대신 얘를 쓰게 되면은 제가 이렇게 이용해가지고 앞으로 쭉 나가면서 얼음 이게 브레스 해가지고 뒤에 있는 적들을 얼려, 얼린, 얼린 다음에 이렇게 죽여버릴 수 있다. 한방 컷. 그러니까 이게 좀 뭐랄까 사용, 사람이 이 캐릭터를 사, 이제 사용, 사용하는 플레이어가 어떻게 쓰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져요. 이제 이 친구는 광역딜이 있기 때문에 기본 공격딜에, 그래서 아까처럼 이런 식으로 플레이해버리면 다 죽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친구는 광역딜이 있기 때문에 좀 내가 어떻게 쓰냐에 따라 원래 지던 판도 이길 수 있다. 이런 게 좀 장점인 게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뭐 또 이제 모드도 나왔고 해가지고 이제 좀 있으면은 또 업데이트 예정이 되어 있대요.
전 개인적으로 일단 한국어 지원은 해줘야지 않나. 한국인들도 상당히 많이 하는 거기도 하고, 이제 지금 총 판매량이 오십만 장이 넘었대요. 그리고 이제 에픽스토어에도 추가하고, 예, 에픽스토어에 출시하면서 동시에 무료 배포를 했습니다. 무료 배포. 하지만 전 받지 못했어요. 참 아쉽죠. 어, 뭐 모드, 모드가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더 이상 유닛들 이걸 칸을 더 만들까? 어, 생각이 들긴 한데 만들 것 같긴 해요. 예. 뭐 개인적으로 생각한다고 이제 여기서 말하면은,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사기라고 사기적인 거 찾아 뭐 사기적인 게 뭐냐고 물어보면은 전 개인적으로 탱크라 말하고 싶어요. 예. 뭐 솔직히 가장 비싼 게 사기 아니냐 라는 말이 있겠지만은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냥 플레이 해볼게요. 이러면 져요. 그죠? 집니다. 근데 플레이어가 아, 좀 맵이 좀 넓은 걸로 할게요. 예. 맵이 넓지 않으면 못 이겨요. 탱 아무리 좋은 챔프라 해도 좋은 그 유닛이라 해도 못 이깁니다. 어, 이 친구가 있긴 한데 이 친구가 솔직히 제일 사기긴 한데, 어, 이 친구는 제외하고 얘가 제일 사기라 봅니다. 왜냐고요? 얘 빠르거든요. 그냥 속도로 무력 붙여가지고 기동력이에요. 그냥 기동력으로 머리 쏘고 빼고. 그냥 미국 이 솔직히 이 유닛은 플레이어가 어떻게 쓰냐에 따라 확확 달라지는 것 같아요. 한 발 쏘고 딱 도망가고. 심지어 궤도 전차라서 봐요. 이렇게 상대가 공격도 못하고 그냥 맞-, 맞으면서 싸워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게 정말 <laughs> 사기입니다. 얘가. 심지어 딜도 광역딜이 있기 때문에 폭발, 폭발탄을 쓰기 때문에 상당히 아파요. 거인들 같은 경우는 한 명 맞추는 게 아니라 여러 명한테 피해를 입힌다는 거죠. 맞추기 쉽고 아주 좀 오래 걸리네요. 아, 얼마나 딜 들어갔을까 지금. 어우, 반피 달았어요. 그냥 빠지고 또 빠지면서 하나 둘 셋 어 하다가 어, 어, 질 것 같은데? 어, 어, 잡힐 것 같은데 할 때 빼. 너무 사기다. 너무 사기 아닌가 싶기도 하고, 뭐 사람들이 항상 말하는 건데 적 싸움은 숫자로 한다. 어, 말도 안 되는 소리죠. 백 명 대 해볼 건데 이것도 전술이 있어요. 모일 때 팡. 이게 돌아가면서 하면은 적들이 더 뭉쳐요. 때 펑. 이 돌아가면서 하면 에이아이가 이 멍청한 게 인지를 못해요. 잘. 그냥 지들끼리 돌아요. 서로 서로 엉킨다는 거지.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이런 유닛 같은 거 배치할 때 좀 떨어뜨려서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얘는 이런 식으로 네, 몸 자체에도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그냥 이런 식으로 밀어버려도 이깁니다.
대박이죠? 자, 오늘은 이렇게 사기적인 챔프를 만나봤는데요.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게임을 소개해봤습니다. 어, 아, 맞다. 그러면 한번 그거 보게요. 음, 네, 그거 한번 봅시다. 이 친구 얼마 사기인지 보, 이제 보여드릴 건데, 어, 이 친구가 제일 사기라고 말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요, 이게 마족 그 천상계 쪽이거든요. 천상계 애들을 다 불러도 못 이겨요, 저 친구는. 다다다다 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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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어? 이겼네요. 어, 이기네, 이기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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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고 있었죠? 예. 어, 어. 네. 지, 지네? 잠시만요. 자, 잠시 통화가 왔습니다. 잠시 통화 바꿔고요. 한 번 더 플레이해봅시다. 이렇게 하면 그냥 질 거예요, 아마. 어, 예, 싸우는 것도 없이 바로 집니다. 절대로 이 친구들 생긴 게 아닙니다. 반면 만약에 이 마블 시리즈에 있는 아이언맨, 아이언맨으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상대 세 명이고 아이언맨이 이렇게 쫙 배치될 겁니다. 참고로 아이언맨 하면은 렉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게임이 가끔씩, 게임이 가끔씩 멈추긴 해, 멈추기도 해요. 가끔씩. 예, 그래서 걱정이 되는데. 어휴, 렉. <laughs> 어우, 아주 아름답죠? 예. 어우, 렉, 렉. 절대 컴퓨터가 나쁜 게 아닌데, 어, 렉이 상당히 갑니다. 사양 낮춰도 렉 걸려요, 이거는. 어쩔 수 없죠. 궁금증 해소, 해소하는 게, 음, 맞는 거기 때문에. 참고로 이 아이언맨 저 레이저는 따라가기 때문에 아마 끝나지 않을까. 이겼네요. 예, 이깁니다, 이깁니다. 어우, lag, lag, lag. lag. 네, 아이언맨 이겼습니다. 아이언맨 이겼어요. 어, 게임이 안 나가죠. 어, 됐다. 네, 풀리망 이겼죠? 예, 그럼 됐습니다. 어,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할 거고요. 어, 음, 네, 이런 식으로 많은 유닛이 있다. 어, 정도만 알면 될 것 같고, 뭐 설정으로 가서 뭐 그래픽을 올릴 수도 있고, 소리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옵션이 다 다양해졌습니다. 네, 뭐 여기까지예요. 예. <laughs> 소개할 수 있는 게 한정적이기 때문에 뭐 캠페인도 다운받을 수 있고, 네, 여기까지입니다. 예, 끝. Yes. 끝.